안녕하세요, 넥스트입니다. 너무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, 지금이 시험기간이잖아요. 시험기간이므로 저도 지금 바쁘지만 그래도 그동안 안 한 것을 생각해서 <clears throat> 오늘 좀 올릴 건데요. 오늘은 그냥 뭐 이 정도 하고, 클랜 상자 10개 꽉 채워진 거랑 저거 채우느라 우리 클랜원들이 개고생을 많이 했지만, 그리고 넌 왜 있어? 무료 상자를 자상 깔 건데 크라운 상자도 나중에 전투에서 깔 거예요. 일단 무료 상자부터. 안 좋네. 어차피 뭐 안 좋으니까. 기사가 왜 또 오늘. 어머야. 에이씨, 내 용돈보다 적어. <clears throat> 매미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여름 되니까 여름 감기 조심해야 되는데. 아우, 얼음 골렘. 박격포 나와라 영웅. 아, 나 호그 안 쓰는데. 뭐야 지금? 세 장 얻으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. 좋은 건지 나쁜 건지. 좋게 1620. 내 용돈보다 많은데? 아싸! 발키리 아까 지원했는데 지원해 나한테 했을걸. 오야, 이대로 휙이 좀 빠진 것 같은데. 아, 영웅으로 끝나네. 아니 무슨 에라이. 아, 전에 9개 채워져가지고 그때도 한 장 딱 남고 뭐 나 해가지고 결국 깠는데 영웅 나와서 한 장만 더 있으면 됐는데, 그래서 내가 10개 채우자고 했는데, 아유, 어쩔 수 없지. 뭐야, 왜 안 돼? <clears throat> 오늘 그냥 상자 까는 재미로 해야 되겠는데? 아유, 근데 석궁 별로 안 쓰는데. 확실히 이대지. 뭐야. 아, 잘못했다. 몰라, 질러야지. 매직. 엄마야, 저기 아닌데. 안돼. 올해는 딜러가. 아씨. 와, 이 사람 미니페카 자주 쓰나보다. 7렙이야. 이라시마세. <clears throat> 예, 마사지 해주시고. What? 마법사 7렙인 사람 진짜 부럽다. 나 아직 6렙인데. <clears throat> 아이씨, 이거 페카를 막아야겠다. 받아라, 페카 6렙의 힘을! 핫! 잠깐만. 어그로 끌어야겠다. 오, 뭐야. 와, 페카가 확실히 다굴은 좀 약한가 봐. 마법사 7렙 되면은 아무리 페카를 해도 피가 쭉쭉 달던데. 마법사 진짜 조금은 너프 먹어야 되지 않을까. <clears throat> 난 그때 뭐 때문에 마법사 날 보낸 거지? 오마야. 발키리가 무슨 8렙이야? 발키리 8렙에서 피 엄청 많은데 지금? 와, 발키리 8렙은 처음 봐. 와라. 이 10렙짜리가. 아, 세다. 아, 세다. 그럴 순 없지. 렉짜리짜리. 나이스 타이밍. 이건 개뿔 아닌 것 같다. <laughs> Oh my. 관객들이 아우성을 지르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할까? 왔다. 아, 이 사람 맞다. 메카 그 뭐더라? 미니페카. 미니페카도 있었는데 왜 안 보내지 지금? 좋아, 뚫렸다. 나이스. 뚫렸어, 이 정도면. 어그로 끌어주고. 동마법. 잠깐만, 나니? 이게 아닌데. 이겼다. <clears throat> 웬 빠라밤. 아주 나이스했어. 아주 나이스했어. <clears throat> 더 됐다. 가자. 전에 제가 이 덱으로, 전에 2대 대전, 2대 퀵플레이 그거 처음 생겼을 때, 이 덱을 써서 제가 완성했거든요, 사람들하고. 이 덱만 되면은 무조건 완승이었어. 근데 요즘은 이 덱이 좀 안 먹히는 것 같아. 이상하게. 엄마야, 안 되는데. 이 사람아, 갈등하지 말고. 아, 괜찮았네. 오케이, 그때 보내. 잠깐, 저건 뭐야? What?
헐. 와, 저런 무서운 사람 만나. 레알 무서운 사람인데? 나이스! 는 개뿔 나이스가 아닌 것 같다. 애들 다 녹았어. 아. <clears throat> 어. 가자. 뭐. 오. 뭐지? 아, 잠깐만. 내가 지금 딴 데 정신 팔고 있었네? 아, 나도 모르게 지금 딴 데 정신 팔고 있었어. 가자. 나이스. 아무것도 못했나 보다. 스파키 보내버려. 이건 내가 처리할게. 빰! 안 와. 이게 아닌데. 와, 이게 아닌데. <gasps> 헐. 오, 대박. 깔끔하게 정리했어. 너무 깔끔한데? 와, 분노마법까지 써가지고 파스를, 엘바를 파스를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다니. 와, 놀랐네? 하지만 호그 보낸다는 시간 보내주고. 아니, 이 사람 뭐 하는 거야? 나이스! 우, 내 호그가 살렸다. 와, 씨. 좋아, 이제 크라운 상자를 깔 시간. 과연? 영카드 나와라. 안 나오네? 아, 한 번 더 깔 수 있다. 노가다 잠시 네, 다시 크라운 상자가 다시 찼으니까 다시 까봐야겠습니다. 근데 클랜 상자 이제 언제 또 시작하지? 모르겠네. 영카드 제대로 된 거 나오기를. 아, 요즘 들어 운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. 그렇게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클로 상자 까보는 거 했고요. 영웅이 좀 안 좋은 게 안 나서 아쉽네. 다음에는 이렇게 또 특별한 상자 나오면은 까는 걸 또 찍는 걸 하겠습니다. 아, 3초까지 어떻게 하냐. 그럼 이만.